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수진이고요. 제가 어린 시절 초등학교 때를 회상하며 추억을 이야기해볼게요. 꼬르르, 배고파. 아, 맞다. 냉장고에 몰래 숨겨놓은 토마토 김치 주스 있었지? 그거 마셔야겠다. 냠냠, 꿀꺽 맛있다. 여름 피서 와서 수박도 먹고 좋네요. 수박 is watermelon, so delicious. 비켜봐. 내 토마토 김치 주스 어디 있지? 어, 이상하다. 설마 오빠가 내 거 먹은 거 아니야? 야, 김덕배! 네가 내 토마토 김치 주스 먹었냐?
뭐, 야, 너 내가 이름 부르지 말라고 했지? 오빠라고 하라고. 그래, 하늘 같은 오빠가 좀 마셨다. 왜 불만 있냐?
어, 불만 있어. 내 주스를 너가 왜 마셔? 내가 마시려고 편의점에서 사온 거라고. 아, 짜증나. 진짜 인생에 도움 안 돼.
너희들 또 싸워? 이번에 또 왜 싸우는 거야? 둘이 서로 챙겨줘야지. 왜 싸우고 난리들이니?
허허허, 괜찮아 얘들아. 아빠랑 엄마도 맨날 싸우면서 큰다.
이 인간이 정말 애들 교육 잘 시킨다.
딸콩.
아야야야, 아 아파라. 너희들 남매가 사이좋게 지내야지. 남매는 서로 양보하고 희생하며 사는 거야.
야, 어제 완전 얼탱 없었음. 우리 오빠가 내 주스 뺏어 먹었는데 부모님이 나보고 양보하고 희생하래. 오빠를 혼내야지 왜 나를 혼내냐고. 짱나. 응? 뭐라고? 나 폰게임 중이라 안 들려. 아, 맞다. 수진아, 나 너가 저번에 샀다고 한 핸드크림 좀 빌려줘. 그거 향 좋더라. 야, 너 내 말 듣고 있긴 해? 내 말 듣지도 않으면서 뭐 필요할 때만 빌려달라고 하냐? 너도 우리 오빠 같아. 짜증나. 야, 왜 정색이냐? 갑자기 혼자 급발진하고 있어. 내가 폰게임 중인데 너가 와서 말 건 거지. 내가 너 말하면 꼭 다 들어줘야 하냐? 네가 뭐 왕이야? 야, 친구끼리면 들어줄 수도 있지. 너야말로 필요할 때만 친구냐? 어이없어.
너희들 왜 싸우니? 교실에서 시끄럽잖아. 왜 싸우는 거야?
수진이가 저한테 자꾸 지 말 들으라고 강요하잖아요. 와, 어이없다. 너야말로 물건 빌려달라고 강요했잖아. 너가 일진이냐? 일진이냐고. 선생님, 세연이가 일진짓해요.
어휴, 너희들은 언제 철들 거야? 왜 이렇게 잼민이 짓하니? 너희들 안 되겠다. 정신교육 좀 시켜야겠어.
히히, 신난다. 옆반 애들은 소풍 장소 놀이공원 간다더라. 우리 반 소풍은 어디로 가려나? 우리도 놀이공원 가자고 해보자. 우리 놀이공원 가서 토끼 머리띠 우정 커플 하자. 히히.
자, 너희들 오늘 소풍 장소 정하는 날인 거 알지? 너희들 소풍 장소는 선생님이 이미 정해놨다. 우리는 바다로 갈 거야.
우와, 바다야? 그것도 좋다. 꺄!
자, 오늘 너희들을 바다에 데려온 이유는 선생님이 소풍에서 마냥 놀고 사진 찍자고 온 게 아니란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교육을 시킬 거야. 너희들은 희생과 양보, 배려 정신을 배워야 해. 농계 정신 알지? 너희들은 농계 정신으로 앞으로 살아야 해.
네? 그게 뭔가요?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뭐예요?
그건 직접 체험해보면 바로 머리에 입력될 거다, 수진아. 코마가라, 물 들어간다. 에잇!
야, 선생님 살려줘! 얘들아! 야! 선생님이 수진이를 바다에 던졌어! 수진아!
잘했다, 수진아. 너희 부모님도 이 사진을 보고 뿌듯해 하실 거야. 농계 정신을 배웠구나. 사실 여기는 농계 체험 축제하는 바다야. 모두들 여기서 농계 체험을 한단다. 자, 세연이 너도 농계처럼 해야지. 가라, 바다 포켓몬.
아, 꼬북꼬북! 어프, 어프, 세연아, 괜찮아? 우리 선생님 진짜 특이하다. 소풍을 하필 이런 곳으로 오냐? 바다 온다고 신났다가 실망했어. 실제로 농계 체험이 있었지만 사람들의 항의로 이제는 폐지되었어요. 위험하기도 하고요. 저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박민지입니다.
우리 민지 오늘 뭐 먹고 싶어?
음, 나는 엄마가 만든 건 다 좋은데. 아! 소고기 케이크 먹고 싶긴 하다. 히히.
오케이, 엄마가 만들어 올게. 자, 완성! 소고기 케이크다. 우리 딸 맛있게 먹어.
야호, 소고기 케이크. 메이플 시럽 뿌려 먹어야지. <laughs> 음, 맛있어. 최고야. 냠냠.
민지야, 맘에 드는 옷 있니?
음, 이건 어때, 엄마? 입어볼까? 짠, 어때, 엄마? <laughs> 나 이뻐?
어머, 너무 잘 어울리세요. 딱이다. 따님이랑 어머님이 너무 이쁘세요. 저희 딸이 좀 이뻐요. <laughs> 아역배우 시킬까 고민 중이랍니다.
나왔어, 여보. 와이셔츠 좀 세탁해줘.
응, 알았어. 여보, 샤워하고 와요. 밥 해줄게. 어? 이게 뭐야? 리, 립스틱 자국? 이 사람 설마 바람 피는 거야? 부들부들!
쿨쿨 드르렁 드르렁 쿵쿵 따 엉덩이 쿵쿵 따.
남편 자나? 핸드폰 좀 한번 봐볼까? 이, 이 사람이 진짜 민지랑 날 두고 정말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났잖아. 여보, 일어나. 일어나 보라고, 이 자식아!
어, 왜 그래? 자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벽이 부서졌잖아.
벽 부서진 게 중요하냐? 당신 지금 바람 피잖아.
휴, 결국 들켰군. 그래, 사실 나 바람났어. 당신과 이혼하고 싶어.
엄마, 왜 울고 있어? 무슨 일이야?
아빠가 집을 나갔어. 엄마랑 아빠 이제 이혼할 거야. 원래 자상한 남편이었는데 내가 임신하고부터 달라졌어. 뭔가 이상해.
아, 이거 이거 큰일이구만. 남편이 달라진 게 이유가 있어. 딸이 하나 있지? 딸이 악마야. 딸이 태어난 이후로 남편이 달라진 거야.
네? 우리 딸 민지가 악마라고요? 그럴 리가요. 얼마나 착하고 이쁜 아이인데.
악마가 태어나는 시간에 태어나서 그래. 이거 큰일이구만. 부적을 만들어줄 테니 일억만 줘. 그럼 악마를 물리칠 수 있어. 그리고 매일 아이에게 휘발유를 부어. 그럼 악마가 사라질 거야. 마늘과 십자가도 챙겨. 그럼 악마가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민지야, 마당에 잠깐 나와봐. 민지야, 차가워도 참아. 입 다물고 있어. 눈 감고.
아, 엄마, 이게 뭐야? 냄새가 이상해.
이거 휘발유야. 너 몸에 악마가 있어서 이걸로 날려보내는 거야. 그리고 이 마늘이랑 십자가도 항상 지니고 다녀. 알았지?
엄마, 눈이 이상해. 왜 그렇게 흐리멍텅해? 어디 다녀온 거야?
엄마가 용암 무당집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너가 악마에 태어나는 시간에 태어나서 너 몸에 악마가 있다잖아. 이게 다 널 위해서 하는 거야.
여보세요? 제가 지금 숨어 있어서 작게 말하는데요. 경찰서죠. 저희 엄마가 이상해요. 저한테 휘발유를 뿌리고 마늘만 먹이려고 해요. 네? 당장 출발하겠습니다. 삐뽀 삐뽀. 당신을 체포합니다. 철컹철컹. 아이에게 휘발유를 붓고 마늘만 먹이다니 이건 아이에게 큰 상처를 주는 행동이에요.
그게 아니라 경찰분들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저희 아이 몸속에 악마가 있다니깐요. 그러니까 그걸 꺼내줘야 한다고요.
크레이지 마미. 저희 엄마는 경찰분들에게 체포되었고 저는 할머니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먹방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 파인애플 짜장면 열 개 먹방 해볼게요. 쿠쿠루 핑퐁. 후루룩 후루룩 다 먹었네요. 간에 기별도 안 가지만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
먹방 끝났니, 호수야? 수고했다.
윽, 우와. 엄마 잠깐만, 나 화장실 토하러 가야 해. 휴, 토하고 나왔어. 너무 배불러. 짜장면 열 개 먹는 건 정말 오바였다. 느끼하고 속도 안 좋아.
호수야, 맨날 그렇게 다 먹고 토하고 그러면 위 다 버려. 그러지 말고 먹는 척하면서 버리는 건 어때?
버리라고? 그거 정말 good idea다. 뭐야호!
호수야, 너 어제 짜장면 열 개 먹방하는 거 봤다. 사람 정말 많이 보더라. 만 명 넘게 보길래 선생님도 들어가서 봤다.
하하, 선생님도 보셨어요? 제가 인기가 좀 많죠? 구독자도 백만 명이 넘었어요. 와, 호수야, 너는 미래 걱정 없겠다. 계속 유튜버로 돈 많이 벌고 먹방하면 되잖아. 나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 뭐하냐. 너 진짜 부럽다. 맞아, 나는 걱정 없지. 고등학생인데 벌써 이렇게 돈을 많이 버니까. <laughs> 명품도 다 사고 스무 살 되자마자 명품 외제차도 뽑을 거야. 랄랄랄라. 이따가 먹방 뭐하지? 어차피 먹는 척하면서 뱉을 거니까 괜찮아. 간만에 피자 먹방 해야겠다. 짠! 여러분, 오늘은 민초 피자 준비했어요. 열 시간 줄 서서 기다려서 받아왔어요. 요즘 민초 피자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구하기 어렵네요. 열 판 먹어볼게요. 냠냠 오물오물 태. 냠냠 오물오물 태. 응? 뭐야? 여보세요? 호수야, 지금 뉴스 봤어? 너 큰일 났어. 너 지금 당장 뉴스 틀어봐.
먹방 유튜버들이 음식을 먹고 뱉는 게 너무 심해서 음식 낭비가 심합니다. 앞으로 음식 먹방 전부 금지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부터 먹방하면 벌금 백억입니다.
뭐라고? 먹방 금지라고? 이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이제 스무 살 돼서 차도 뽑고 집도 사야 하는데 이게 뭐야? 음, 난 몰라. 어서오세요. 긍정 편의점입니다. 여기 술 주세요. 이 편의점에 있는 술 전부 다 주세요. 긍순아, 이것 좀 도와줘. 영차.
이차, 여기 있습니다. 이 술 전부 다 드시려고요? 에이, 설마 이걸 어떻게 다 마셔? 술 is alcohol. 네, 이거 다 먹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스무 살 된 기념으로 먹방할 거예요. 이제 먹방 금지잖아요, 호수님. 그래서 술 먹방을 할 거예요. 음식을 먹지 말라고 했지 술 먹지 말라고 안 했잖아요. 이거 편의점에 있는 술 전부 다 가져온 거예요. 이거 다 마실 거예요.
헐, 그거 다 마시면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 위험해요. 뭐 어때? 개꿀잼이겠다. 어서 마셔요. 마셔라. 마셔라.
와, 오늘 역대급 시청자네요. 이만 명 넘게 시청 중이세요. 술 마셔볼게요. 꿀깍꿀깍.
불쇼도 보여주세요. 불쇼하면 백만 원 후원할게요.
불쇼요? 가능하죠. 술을 들이키고 식용유를 입에 들이킨 다음 불을 후 하고 부르면 파이어! 아! 몸에 불이 붙었다. 으아, 어떡해 어떡해. 와, 개웃겨. 불쇼하다가 몸에 불 붙었어.
이거 주작 아니야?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아, 불, 불! 엄마 도와줘! 아, 맞다. 오늘 집에 엄마 없지? 여러분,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제발요. 캬, 불, 불! 쿠쿠루 삥뽕 완전 웃기다. 불 더 크게 만들면 백만 원 후원한다.
호수야, 엄마 왔다. 뭐해? 방에 있어? 이게 뭐야? 왜 불이 난 거야? 어서 불 꺼! 불, 불!
휴, 불 꺼졌다.
아, 엄마, 나 이제 먹방 안 할래. 너무 무서워.
뭐야, 엄마 갑자기 들어온 거 실화? 저것도 주작 같은데? 쿠쿠루 삥뽕.
와, 엄마 표정 봄? 가족 시트콤 같네. 키.
이거 주작 아니거든요? 진짜로 불났던 거 맞다고요.
경찰입니다. 윗집에서 불났다고 신고받고 왔습니다. 저희랑 경찰서에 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경찰서에 간다고요? 이제 유튜브 안 할 거야. 으아.